어?
죽었어. 이 새끼 어그로 너무 못 끌어. 나랑 딱 붙어 있어야 된다니까.
아, 그래?
응.
그래, 다음부터 붙어있을게.
그리고 네가 앞뒤로.
다음부터 붙어있으면 되잖아, 형. 그치?
응.
아, 이건 좀 아니지.
아, 맞을 수도 있지. 왜 그래.
안 돼, 안 돼, 형. 쓰레쉬는 안 돼.
씨에스 다 챙겼어.
형, 쓰레쉬 아이디가 비제이 만나면 트롤인데 트롤 해줘?
그러니까 왜 안 해주냐? 실력이 트롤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맞다. 와, 얘는 왜 맞아? 나 큐 삼 초 내고 따라가잖아. 맞다.
진짜 못한다.
나이스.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형 씨에스 하나도 안 놓친 것 같은데? 열일곱 마리야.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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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아니야?
아, 아니지.
아니지. 일, 육, 육? 일, 육, 칠?
모두 계획된 거야.
아, 형 많이 놓쳤어?
방금 전에 말이야.
씨발로마.
<laughs> 아무리 봐도 많이 놓쳤네.
씨발로마.
한 네다섯 마리 놓쳤네. 족밥이네.
내가 제일 잘 먹었잖아.
족밥이네.
아, 진짜 맞짱 뜰까. 근데 이 렙에 블리실 찍은 거 존나 괜찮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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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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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둘 다 놓고.
잠깐!
<clears throat>
아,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
네, 눈꽃 아프리카.
간다, 간다, 간다! 와.
아, 좀만 기다리지. 와도 오는데.
아니야, 이거 쓰레쉬가 와서 형 이제. 예, 삼 초 뒤면 여기 뒤에 보인다고.
아, 눈꽃.
내 말 믿어달라고.
잘 안 보이잖아.
이미 여기 들어와 있다고.
진정해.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
봐, 왔잖아. <laughs>
와, 진짜 아가리, 진짜. 와, 아가리 세계 최고.
아, 알았어. 아, 근데 미니언 내가 착각했어. 웨이브를 내가 보고 갔는데 착각해서 내가 먼저 갔어.
와, 아가리, 진짜.
딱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저기 이제 멘탈 나가는데? Q도 제대로 못 맞춰.
뭐 형 비에프 나왔네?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그냥 맞추면 다 죽인다.
응, 그럴 것 같아.
분실 나한테 무조건 거르고.
그것도 알지.
넌 못 맞춰. 야, 딜 다는 거 봐.
<laughs> 그니까 진짜 세지 형 지금.
아, 나 정말이야. 소리 질러도 소용없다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건 아니겠지 형?
내 연주에 모두 초대해줄게.
이건 맞는 것 같긴 한데 저기까지 오네.
이건 아니야.
잡았다.
어? 우와! 조졌다! <laughs> 누구다! 형님이 트롤이다!
아, 지린다 진짜로.
<laughs>
와, 미쳤다.
누구다! 형님이 트롤이다. 야, 야, 근데 너무 이렇게 킬 따면 재미없잖아. 그치?
그래, 내가
와, 진짜 형.
핸디캡 줘야지.
징크스다. 기분 나빠.
아, 핸디캡 줘야지.
와, 형 심각하다 이거는. <laughs> 형 진짜 심했어.
아, 해퍼, 해퍼 쳐가지고.
형 그런 거 없어 걔가. 좀 심했어.
와, 이거 미친놈이네.
아, 어 저거 죽? 안 죽었네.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있으면 어떨까?
이거 뒤질 것 같은데? 뒤졌다. 아, 야, 오, 피쳐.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죽네? 형 죽었어 그게?
왜 죽지?
<clears throat> 형 그거 하나 살 바에 광전사가 나은 거 아니야?
인형 질러.
광전사가 돈이 안 나오잖아. 이건 천 원이고 그건 천백 원이잖아.
아니 포션 같은 거 산 줄 알았지.
천오십 원 있었어, 딱.
알았어.
야, 능구야.
응?
형이 오랜만에 재밌게 게임하지 않았냐?
<clears throat> 재밌게 게임했다.
<clears throat> 저 나중에 포탑 한 대 친 걸로 나중에 이제 패시브 이용해서 잡는다. 제가 예언할게. 저 한 대 snowballing이 구워, 굴려진다. 진짜야.
그런 거 없어.
아, 진짜라니까.
뭐 할 차례였더라?
야, 이즈도 노플이고 쓰리슈도 노플이면 이거 이긴 거 아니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형 이제 더 죽으면 큰일 난다.
나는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네.
아, 존나 못 맞추시네요, 눈꽃님.
여기.
야, 야, 저거. 작골. 앨리스가 bottom 지금 봐줘야 되는데.
와, 점점 지루해지는데.
저 모빌로 막 달려올라온다.
야, 근데 저 새끼 녹아.
그니까. 더블유 궁에 죽을 것 같은데, 형이?
응. 이거 라인 밀지 말고 땡겨서 잡아볼까?
뭐 할 차례였더라?
아, 아깝다.
아, 깨끗이 차례였지.
이거 민 다음에.
쌍핑크 얘인데, 얘네?
어디가?
형. 형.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투표해줘, 투표해줘. 미안. 내가 죽였네? <laughs> 아, 이건 안 되겠다.
얌전하게 놀아볼까?
알았어. 인정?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타워 혼자 좀.
알았어.
뭐라고? 안 돼요!
형이 핑 안 지웠지?
듣고 싶지도 않고.
응. 카사딘 오나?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나도.
형.
형, 빼, 빼, 이제 빼, 빼.
동알 받아라!
오, 더!
잡았어. 내가 잡았어. 형, 나 큐 이 초.
잠깐! 아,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는데.
막았다. 아, 플래시 피했네.
야, 형 오조지, 더 노지지 않았냐?
나쁘지 않았어.
이수, 고수를 바라보는.
<clears throat> 그걸 맞추네, 근데. 좀 신기했다.
아, 형이라고. 야, 형이라고.
어?
아, 몰라.
<laughs> 아니.
그냥 총이나 쏘자고.
어? 야, 이 새끼야. 은구나.
뽀록이잖아.
형이다, 임마. 어?
개뽀록 터져놓고서 나.
아, 개소리야. 다 설계하는 거지. 형은 미래를 바라보는 그 시각을 갖고 있어. 어?
형, 내가 진짜 뻥, 뻥 안 치고 날거든? <clears throat> 뽀록이야.
울트라 메가 캡숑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
아니야. 설계야. 야, 너 우리나라 징크스 일, 이, 삼 등이 누군지 알아?
갱체, 갱체, 갱체?
나야. 나라고.
그럴 것 같아서. 그 말하는 이유 자체를 난 이미 알고 있어.
어?
아, 이건 정말 낭비다. 너무 좋아.
와!
와, 진짜 쓰레기다.
어, 역무빙 안 하네, 이걸?
조졌다.
아니야.
일부러 그런 건
괜찮아.
살려, 살려주소.
아니라고.
엘리스, 엘리스 붙어야 되는데, 안 붙네?
우리, 우리에게 항상, 형, 우리에겐 특패가 있어, 항상.
바위는 바보, 주먹밖에
뭐야, 집 가는데?
타고.
밀어버리죠.
몰라. 차차차.
텔 탔잖아요.
응, 집 갔어.
왜 가지?
수업하려나 봐, bottom.
왜 사업을 하지? 밀리지, 밀리.
형 빼.
바이올린 가방에 뭐가 들었게? 공포의 바위.
형.
올라와, 올라와. 위스키.
불실 받으면 괜찮지 않았나? 맞았다.
아, 너무 못해.
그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리신이 탔어.
안 맞았다.
나름 신경 좀 써주려고 하는데 안 되네.
미드 쪽 도와줘야겠는데? 미드 가자, 형. 지워?
모두 계획된 거야. 방금 전에 말이야.
아, 아깝다.
겁먹지 마. 어서 죽은 목숨.
나왔다. 어, 잡았다. 근데 죽었다.
아군이
맞았어. 안 맞았네?
어, 뭘 맞았다는 거야?
또
어?
공기, 공기, 공기.
어? 뭐 공기반, 공기반, 아, 공기반 아가리 반이냐?
공기, 공기.
무슨 공기반 아가리 반으로 맞추고 있네.
<laughs> 아, 원래 형, 마타님 그랬다니까? 맞을 것 같을 때 맞았다고 하랬어. 그래야 팀원들이 호응이 빠르, 어?
아니, 니가 와, 니가 와파님이 아니잖아.
생각 좀 해.
니가 와파님이 아니잖아.
보긴 뭘 해?
아니, 그래야 팀원들이 호응이 빠르다고.
아,
아, 이거 리얼 팩트야, 형, 팩트.
진짜 극, 극혐이다.
형, bottom에 한번.
어, 아니, 누나 hi.
총을 바꿀 때가 된 것 같은데?
어우씨!
다른 총들한텐 비밀이야? 그래! 나 미쳤어! 세상에 그러더라고.
난 우리 정글 먹을 때가 행복하더라. 아, 저 용가리로 밀려.
일로 가자.
미쳤다고? 내가? 어머! 아니, 누굴 안 만나보셨네.
와, 저 용가리 봐.
야!
저 진짜 센데 저 인간이?
정말 많지.
줘야겠다 형 가자. 아니야, 아니야, 늦었어 늦었어.
막을 것 같은데?
아니야 늦었지.
잭스가 막았잖아.
아니야 저 죽을 거 가면?
왜 죽어?
리신 쓰레쉬 있을 텐데?
엎드려! 농담이야. 그래봤자 소용없어.
여기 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눈꽃이 너는 게임 보는 눈이 너무 커요.
맞어. 와. 형 빼! 빨리 도망쳐. 이거 이거 아니야. 이 라인 안 돼.
살려주세요!
크게 돌진 않는 것 같은데? 여기 왔어. 형.
진정해.
그래?
그래봤자 지기밖에 더 하겠어?
여기냐? 여기가 명당이야?
아니 아니 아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여기 아 여긴 아니야.
아니요? 그럼 집 가자.
아 형. 삼십 초면 돼. 삼십 초.
아니야, 삼십 초도 아니야.
아니야 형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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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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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laughs> 개꿀? <laughs> 뭐 뭐야? 친구 아니야 저기?
아, 쟤네 왜 이렇게 멍청하냐, 진짜. 야, 여기, 마, 마찰 구간 맞냐?
나 미쳤어. 의사도 그러더라고.
맞아요.
요즘 애들 이렇게 수준이 이게 떨어졌냐, 다.
맞아, 유언이라도?
거기도 뭐해?
내
맞다. 안돼. 나이스. <laughs>
네. 아.
맞았어. 안돼. 어. 안돼 형, 형 저마 형 저마 저마. 어. 아니 저 큐 맞아.
아.
제압되었습니다.
안 죽을 줄 알았지!
와 진짜 형 실력이 거의 핵 핵이.
아, 그럼 넌, 넌 왜 뒤지냐?
나는 카사딘 유혹한 다음에 속박을 맞추고 죽었잖아. 와 형 맞다 생각해보니까 힐 있는데 왜 안 써줬어?
어?
힐 있는데 왜 안 써줬어?
내가 너한테 왜 써줘야 돼? 아니, 설명해봐. 내가 너한테 왜 써줘야 되는지.
그래 맞아 이유는 없지. 맞아 맞아.
어, 이유는 없지.
그럴만한 이유는 없어.
어? 난 솔직히 너한테 쓰기 싫어.
형이 이백사십 초마다 나에게 힐 써주는 게 손해가 큰지 내가 십팔 초마다 블랙 쉴드 주는 게 큰지 한번 보자.
<laughs> 형님! 눈꽃이 형님 죄송합니다.
아니야 아니야. 내가 형한테 써줄 이유가 있어?
아, 이유가 없, 있죠. 형님, 무슨 소리예요.
이유가 뭐, 이유 한번 설명해봐.
아, 그 안 그러면 제가 뒤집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럼 죽어야지 뭐.
예?
이유가 없네요.
아니요, 제가 뒤집니다.
잠깐.
빠세!
아, 완전 멋.
아. <laughs>
씨발, 와드였나? 저 어떻게 하냐?
와드일 것 같아, 내 생각에. 와드였네, 여기.
누구 복수할 사람?
나는 포탑 철거반 갱승제로.
어, 근데 팀 진짜 잘 떴다.
총알 받아라.
형 이거 미드 먹고 템 사올게.
이제 먹고?
정글 좀 다 뻥.
전화 안 되겠지, 그럼?
야, 솔직히 내가 이제 상윤이보단 징크스 잘하는 거 같지 않냐?
날려버리는데 생각 따윈 필요 없어.
모르겠네.
어?
모르겠네.
꺼져 그냥.
근데 거기서 거기지, 솔직하게.
아니, 권상윤 같은 애랑 비교하냐?
감히 상현이 형하고 형을 비교해?
아니, 권상윤이 뭔데?
아, 몰라. 그냥 총이나 쏘자고.
어?
Bottom, 원탑.
걔가 원탑이라고? 하긴 너 같은 애 데리고 씨알 아, 엘씨케이 오 등 하는 것도 대단하지.
맞아요.
어.
나, 나도, 나도 대단해, 근데.
그건 솔직히 맞는 말이야.
내가 좀 더 벌어.
상윤이가 원탑이야. 솔직히 서포만 어? 막 존나 잘하는 사람 만나봐.
맞아. 내가 그런 사람이 형을 태우고 지금 이렇게 연승시켜주는데, 그의 프로권이 얼마나 센지 알겠지?
와, 진짜 나도 나도 대단한 새끼야. 너 같은 새끼 점수 올려줘가지고.
<laughs>
와, 정말 대단하지.
알았어, 형.
모두 그랬을 거야.
내가 블랙실드 형 죽을 때 내가 나한테 쓰는 거 보여줄게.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 안 써주냐?
이거 봐, 이것도 피하잖아, 형은. 난 피하는데, 무빙으로. 와, 나노 무빙 좀 좋았다.
뭐라고? 안 들려. 듣고 싶지도 않고.
야, 빨리 와서 때려서 피흡이나 좀 해줘. 어디로 가는 거야? 형, 가자, 저기.
보긴 뭐?
일로 갈까?
맞았어. 맞았어. 가자, 맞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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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형, 이거 개사기인데?
나중에 신경 좀 써주라고 하는데.
형, 형이 쓰레쉬 궁 뚫고 가는 거 사기다. 어, 블랙 쉴드 주면 개사기네.
빨리 밀어줘. 나 여기 너무.
빠세!
두 번 쳐야겠어.
아,
이 얼굴이 빠세다 이 새끼야.
빠세.
빠세. 호!
빠세. 도? 어. 명당.
이 그런 게 왜 필요해?
아, 나 레드 먹을래.
아, 명당.
아니야.
알았어. 형.
안 돼! 아, 힐, 힐 있죠? 와, 또 안 써줬어.
내가 너한테 써줄 이유 있냐? <laughs> 어. 내가 너한테 써줄 이유 있냐고.
아, 힐 좀.
어?
<laughs> 왜 힐만 써줘.
야! 야, 내가 너한테 써줄 이유가 있냐?
아, 미쳤다, 이거.
난 너한테 써줄 이유가 없다 생각한다. 더플 나왔어요.
솔직히 내가, 이- 내가 그거에 대해서 반박을 할 수 없으니까 인정할게.
아, 이겼으면 됐지.
진짜 내가 채팅창에 진짜 좋은 의견 있거든?
어.
소라카 한 다음에 힐, 힐 안 주면 개이득이래. 오케이. 다음 판은 소라카로 한다.
아, 미안해. 미안.
더블유 안 찍고 소라카 해볼게, 내가.
아, 형님, 죄송합니다.